어느 순간부터 가정에서 일어나는 아동학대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단순한 학대를 넘어서 살인으로 이어지는 사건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는 게임 중독에 빠진 부모가 아이를 방치하여 굶어 죽게 만든 사건이 보도되면서 사람들의 탄식을 자아낸 사건이 있었으며 그와 비슷한 종류의 사건들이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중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사건들이 연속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탯줄도 떼지 못한 영아가 버려져서 추위에 얼어 죽게 된 사건, 태어난 지 16개월 된 아이가 양모에게 학대를 당하다가 죽임을 당한 정인이 사건, 태어난 지 8년이 되도록 출생신고도 못하고 지내다가 친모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사건이 연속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정인이 사건은 엉뚱하게도 입양제도로 불똥이 튀기 시작하였습니다. 아동학대에 대한 문제는 날로 심각해지지만 마땅한 해결책이 없다는 것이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동학대는 우리 사회에서 어제 오늘 갑자기 생겨난 문제가 아닙니다. 인간의 역사가 시작되면서 어느 사회를 불문하고 다양한 형태의 아동학대가 자행되어 왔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는 것은 그 정도가 과거에는 생각하지도 못한 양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심각한 형태는 가정에서 부모에 의한 아동학대입니다. 가정에서 일어나는 학대가 심각한 이유는 학대를 당하는 아이에게는 피난처도 없는 절망적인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론에 보도되는 아동학대 사건을 보면서 분노하고 있지만 사실은 아동학대에서 자유로운 부모는 하나도 없습니다. 어거스틴의 고백에 의하면 아동학대에서 자유로운 어른들도 하나도 없습니다. 어거스틴은 고백록 제1권 9장에서 자신이 어린 시절 학교에서 당했던 학대에 대해서 비교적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이 고백한 내용에서 아동학대의 특징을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어른들이 정해놓은 허황된 목적을 추구하는 공부라는 틀 속에서 아이들은 집단적으로 학대를 당합니다. 아이들은 공부하기보다는 놀기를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공부하기 싫어하는 아이들은 어른들에 의해서 강제로 학교로 보내어집니다. 어른들은 나름대로 아이들을 공부시키기 위해서 학교로 보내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해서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뜬구름 같은 저 거짓된 부를 누리기 위해서는 뛰어난 웅변술을 익혀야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들에게 복종하여야 하는 것이 소년으로서 올바르게 사는 것이라는 말을 어른들로부터 듣고서 학교에 가게 되었을 때부터 나는 온갖 비참하고 불행한 일들과 우스꽝스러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소년 시절에 어거스틴의 눈에 비친 아동학대를 유발하는 불합리한 환경이 오늘날은 개선되었습니까? 아이들의 필요와는 관계없이 어른들에 의해서 강요된 공부라는 틀이 완화되기는커녕 훨씬 더 가혹해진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 아닙니까? 아이들에게 공부를 강요하는 어른들의 이유와 목적이 더 고상하게 발전되었습니까? 오히려 더 세속적이고 물질적인 방향으로 타락하지 않았습니까? 둘째는 어른들의 요구가 일방적으로 강요되는 틀 속에서 학대를 당한 아이들은 어른들에 대해서 분노심을 느낍니다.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왜 매를 맞아야 하는지 이유도 모른 채 매를 맞고 학대를 당한다면 분노를 느끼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아이들을 학대하는 어른들은 그것을 정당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학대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어쩌면 이런 모순적 악순환은 인간이 타락한 결과일 수도 있다고 어거스틴은 고백합니다. 그런 목적으로 나는 공부를 배우기 위하여 학교에 보내졌지만 사실 이 가련한 자는 공부가 어떤 쓸모가 있는지도 알지 못하였고 그런데도 학업을 성취하는 속도가 느릴 때면 매를 맞아야 했습니다. 어른들은 소년들을 그런 식으로 훈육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보다 먼저 그 동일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저 괴롭기 짝이 없는 가시밭길을 닦아놓은 까닭에 우리도 그들을 뒤따라서 아담의 자손들에게 수고와 슬픔을 더해주는 그 길을 걸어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거스틴은 훈육이라는 명분으로 아이들을 학대하는 어른들에 대한 분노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공부하는 것보다는 노는 것을 더 좋아했고 그래서 벌로 매를 맞은 것이었습니다. 우리를 벌준 선생님들도 노는 것을 좋아한 것은 우리와 마찬가지였지만 어른들은 자신들이 빈둥거리거나 노는 것은 일이라고 말하면서 아이들이 놀면 공부 안 하고 놀기만 한다고 야단치고 벌을 주었습니다. 어거스틴은 계속해서 이렇게 항변합니다. 나를 때린 선생님도 나보다 더 낫게 행한 것이 있었습니까? 그 선생님도 동료 선생님과 시시한 문제로 논쟁을 벌이다가 지면 내가 친구와 공놀이를 하다가 졌을 때보다도 더 심하게 분해하며 자존심이 상해서 어쩔 줄 몰라 하지 않았습니까? 학대를 당하는 아이들이 자기들의 눈에 비친 부모님이나 어른들의 잘못된 모습을 보고서 어떤 분노심을 가지게 되는지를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셋째는 학대를 당하는 아이들이 느끼는 고통과 공포심은 어른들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학대를 당하는 아이들이 느끼는 공포심이 어떤 것인지 어거스틴의 고백을 들어봅시다. 세상 사람들이 고문당하는 고통을 두려워하는 것만큼이나 우리는 정말 학교에서 선생님들로부터 매를 맞는 고통을 두려워하였고 세상 사람들이 그런 일이 자기에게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한 만큼이나 우리도 그 매맞는 고통을 피하게 해달라고 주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였습니다. 나는 비록 소년이었지만 주님이 나의 도움이시고 피난처시라고 생각하고서 주님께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나는 어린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꽤나 진지하게 학교에서 매맞지 않게 해달라고 주께 기도하였습니다. 어거스틴이 생애에 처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게 된 이유가 학교에서 매를 맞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심 때문이었다면 웃어야 되겠습니까? 울어야 되겠습니까? 넷째는 어른들로부터 학대를 당하면서 성장한 아이들은 어떤 형태로든 부모나 어른들에게 복수합니다. 어거스틴이 소년기에 학교에서 당한 학대와 고통에 대한 분노와 두려움이 컸던 만큼 그의 청소년기는 방탕하기로 유명합니다. 어거스틴은 왜 그렇게도 방탕한 생활을 하였겠습니까? 그가 고백록에서 고백한 대로 타고난 육체적 욕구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년 시절에 학교에서 당한 학대도 직접적인 원인이었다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학교에서 매를 맞고 학대당하는 아이들을 동정하고 어른들을 탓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도리어 이 일을 지켜본 사람들은 내가 공부해야 할 나이에 공놀이나 하면서 학업을 소홀히 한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내게 매맞는 벌을 내린 것은 합당하고 옳은 일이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 나이에 그렇게 억지로 공부를 한 탓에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더 부끄럽고 지저분하게 놀게 된 것이 아닙니까? 어거스틴의 고백에 의하면 모든 어른들은 아동학대를 묵인한 방조자들이며 그의 억울함과 분노심이 청년기의 방탕한 생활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어거스틴의 방탕한 생활은 어른들의 학대에 대한 저항일 수도 있고 자신을 학대한 어른들에 대한 복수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온전한 인격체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부모들의 훈육과 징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도 죄에 오염된 상태로 태어났기 때문에 본성대로 성장한다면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어른들의 훈육과 징계가 부작용이 없이 완전하게 시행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른들도 죄에 오염된 상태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후로 인간이 하던 모든 일에는 가시와 엉겅퀴라는 부작용이 따르게 됩니다.
우리는 어거스틴의 생애에서 훈육과 징계가 학대로 변질되어 발생한 상처와 분노라는 독성을 제거하는 방법도 찾을 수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은혜로 방탕한 생활에서 회심하여 거룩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일평생 방탕한 아들의 회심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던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입니다. 어거스틴도 자신의 고백록에서 이 사실을 분명히 인정합니다. 어거스틴의 경우를 참고로 한다면 아이를 양육하는 부모들에게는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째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생명을 맡은 청지기로서 아이들을 주님의 뜻에 맞게 양육하기 위해서 훈육과 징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는 훈육과 징계로 인하여 아이들에게 남겨진 학대와 상처라는 부작용을 제거하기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의 사랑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